이 집은요, 신정동에 있는 한라 백조 아파트인데요. 지금 밑에 집에 천장에 물이 샌다고 해서 이제 집주인께서 이제 보일러를 이제 안 틀고 계셨다고 하는데, 보일러 배관하고 상관없고요. 지금 수도 계통에서 지금 누수가 있는 걸로 지금 판단이 서가지고 일단 제가 누수 탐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온수 배관에, 보일러 배관 아닙니다. 사람들은 온수 배관하고 보일러 난방하고 같이 생각하는 경향이 많은데, 온수하고 보일러는 전혀 다른 배관이고요. 지금 온수 배관에서 누수가 있는데, 제가 공기 압력을 12km 게이지까지 걸어 가지고 누수 소리를 들어보니까 딱 여기서 소리 들립니다. 그래서 제 판단으로는 아마 장롱 밑이 아닌가 판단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가스 탐지기를 가져와서 더 확실하게 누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 가스.
제가 이제 수소가스를 넣어 가지고 지금 수소가스 탐지를 하니까 여기서 가스 반응이 심하게 옵니다. 그래서 ppm 단위로 지금 2만 ppm 뜨고 있는데요. 여기가 누수 지점 100% 여기가 맞습니다. 무거운 장롱을 드러내려고 하면은 드러내다가 또 장판 찍힐 수도 있고 또 힘이 드니까 이게 나꾸나꾸 이용해 가지고, 이거 나꾸나꾸 이용해 갖고, 그래서 이제 가구를 빼내면 되겠습니다. 지금 엑셀 파이프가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갈라진 부분에서 이렇게 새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많이 새는 거고요. 보온재가 덮여 있으니까 누수 지점을 특정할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뭐 거의 정확하게 누수 지점을 확보하고 잡았습니다. 예, 파이팅! <clears throat> 파이프를 잘라서 자세히 보니까 한 1cm는 안 되고 한 0.7cm 정도 갈라졌는데요. 이 파이프를 상태를 보니까 파이프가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그리고 엑셀 파이프나 이제 PPC는 이제 플라스틱 계열은 이렇게 오래되면 이렇게 살짝 살짝 금이 갑니다. 뭐 이런 거 같으면 애교로 봐줄 수 있고요. 뭐 일단은 부분적으로 교체해 갖고 쓰면 되겠습니다. 이제 제가 최대한 길게 길게 잘라 가지고 이제 고치고요. 예, 부속도 요즘 나오는 또 남성에서 또 신형 엑셀 부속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신형 엑셀 부속으로 이렇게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수도 배관에 공기를 집어넣었거든요. 지금 압력 테스트 중인데 이렇게 거품물도 뿌려보니까 이제 고친 데서는 이제 이상이 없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압력을 걸어 보니까 아까 한 3, 4분 전에 3.48kg를 걸어놨거든요. 지금 압력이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누수가 이제 완벽하게 잡혔고요. 이제 흙 덮고 이제 시멘트 마무리하고 이제 장롱만 이제 집어넣으면 끝납니다. 이제 제가 시멘트를 하고 장롱을 직접 혼자서 아니죠, 집주인하고 같이 장롱을, 무거운 장롱을
사진을 찍어야 돼. 사진을 찍어놔야겠다.
꼼꼼하게 장롱을 집어넣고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오늘 김형사는요, 이 온수 배관에서 누수가 되는 걸 잡고 완벽하게 수리를 하고 이 누수 범인을 체포해서 압송해서 갑니다. 예. 저 누수의 달인은요, 여기 보이시죠? 누수 지점 못 찾으면 비용 영원 출장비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연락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